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4장 20절에서 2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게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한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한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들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방언의 은사를 중요하게 여겨서 그 은사만 주목하는 것을 보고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지혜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지혜롭지 못했습니다. 방언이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하는 것을 알면서도 방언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방언을 중요하게 여긴 것이 이해가 되지만 교회는 세상의 원리가 통하는 곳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사야의 글을 인용했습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긴다면 그들을 아시리아 제국에 팔려 끌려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알지 못하는 방언을 말하는 자들에게 끌려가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라 벌을 받는 것입니다. 이사야 28장 11절과 12절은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이 백성에게 말씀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시리아의 말은 히브리어와 문법 체계가 완전히 다르기에 다른 방언이라고 말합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에게 안식과 상쾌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말해주었지만 그들이 듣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겨야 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방언은 알아듣지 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방언을 하면서 그들 자신도 알아듣지 못하고 다른 성도들도 알아듣지 못한다면 그것은 교회의 덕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벌을 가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지혜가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들이 지혜가 있다면 알아듣는 말을 해야 하고 교회에 덕을 세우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한 표적입니다. 방언을 하게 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표적이 하는 일입니다. 표적은 가리키는 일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예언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은 믿는 사람을 위해 주어졌습니다. 예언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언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두려워하고 떠는 것입니다. 만일 온 교회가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로 다른 말을 하기에 온통 시끄럽고 정신없게 될 것입니다. 그 모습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보면 미쳤다고 말할 것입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하기 때문에 미친 소리처럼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말하는 사람은 통역하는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그러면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만일 성도들이 다 예언을 한다면 믿지 않는 사람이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책망을 받으며 그들이 한 일이 드러나게 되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겠느냐고 말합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언이나 예언의 목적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은사를 사용하는 사람을 드러내면 그것은 그 은사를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그 목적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목적이나 사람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이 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영광 받기를 좋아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습니다. 이것이 죄입니다. 죄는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자기를 높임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를 높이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목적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목적을 벗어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것은 그 은사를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려는 것입니다. 그것이 목적이기에 우리는 그 목적에 맞게 은사를 사용해야 합니다. 방언도 목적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방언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이 다르고 사는 곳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방언을 통해 언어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사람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그곳에서 탑을 쌓기 시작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 돌을 대신하여 벽돌을 만들고 진흙 대신 역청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온 지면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했지만 시날 평야에서 탑을 쌓아 흩어짐을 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사람들이 흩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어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방언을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야 합니다. 이것이 방언을 주신 목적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 은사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나의 은사를 목적에 맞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령께서 지역교회의 필요를 따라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은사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지역교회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목적으로 은사가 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 은사를 사용한다면 그 은사를 주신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모든 것에 목적이 있듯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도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를 목적에 따라 올바르게 사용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